아, 왠지 모르게 밤 공기가 쌀쌀해지고 집집마다 호박 등이 불을 밝히기 시작하면 딱 느껴지죠. 네, 바로 그 섬뜩하면서도 신나는 분위기, 할로윈이 코앞으로 다가왔다는 신호입니다. 맞아요. 우리는 호박의 얼굴을 새기고 온갖 기묘한 의상을 차려입고 또 으스스한 이야기를 나누잖아요. 근데 혹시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대체 왜 우리가 이런 것들을 하는 걸까요? 이 모든 익숙한 풍경 뒤에는요, 사실 아주 오래되고 신비로운 이야기가 숨어 있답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정말 사랑하는 이 축제의 가면을 한꺼풀 벗겨서 그 진짜 얼굴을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할로윈의 진짜 이야기를 파헤치려면요, 시간을 아주 멀리 저기 신비로운 켈트족의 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가야만 합니다.
모든 것의 시작점은 바로 사윈이라고 불리는 고대 켈트족의 축제였습니다. 발음이 좀 어렵죠. 사윈. 이게 뭐냐면 기본적으로는 여름이 끝나고 어둡고 추운 겨울이 시작되는 딱 그 전환점을 기념하는 날이었어요. 근데 켈트족에게 이날은요, 그냥 계절이 바뀐다 그 이상의 아주 특별한 의미를 가졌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뭐냐면 바로 경계입니다. 켈트족은 사윈 밤이 되면 우리가 사는 이승과 저 너머의 저승, 그 사이의 장막, 일종의 베일이 너무 얇아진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죽은 자들의 영혼이 막 자유롭게 우리 세상을 돌아다닌다고 생각한 거죠. 자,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커다란 모닥불을 피워서 길 잃은 착한 영혼들은 잘 찾아오도록 안내해주고, 동시에 아주 기괴한 의상으로 변장해서 나쁜 악령들은 어? 쟤는 우리 편인가? 하고 헷갈리게 만들거나 아예 무서워서 도망가게 만들려고 했던 겁니다. 맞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입는 할로윈 코스튬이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자, 시간이 흐르면서 이 고대 축제도 변화를 맞이합니다. 역사의 흐름 속에서 새로운 종교, 바로 기독교와 만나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사윈 축제가 기독교의 모든 성인의 날 바로 전날 밤 행사, 즉 All Hallows Eve랑 합쳐지게 된 거죠. 감이 오시나요? All Hallows Eve, 이 말이 시간이 지나면서 줄고 줄어서 오늘날 우리가 부르는 할로윈이 된 겁니다. 정말 흥미로운 이름의 변천사죠? 아니, 근데 고대의 영혼을 쫓던 이런 좀 무서운 의식이 대체 어떻게 오늘날 아이들이 사탕을 받으러 다니는 즐거운 축제로 바뀐 걸까요? 자, 이제 그 놀라운 변신의 과정을 한번 따라가 보시죠. 여러분, 할로윈 하면 딱 떠오르는 상징, 바로 잭오랜턴 있잖아요. 근데 이 잭오랜턴의 시작이 호박이 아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놀랍게도 바로 순무였습니다. 순무. 아일랜드 사람들이 미국으로 이주하면서 원래 쓰던 순무보다 훨씬 더 크고 조각하기도 쉬운 호박을 발견한 거예요. 아, 이거다 싶었던 거죠. 그래서 지금의 호박 잭오랜턴 전통이 탄생한 겁니다.
원래는 악령을 쫓아내는 무서운 얼굴이었는데 지금은 길 잃은 영혼들을 위한 따뜻한 등불이라는 의미까지 더해졌어요. 자, 그리고 trick or treat! 이것도 빼놓을 수 없죠. 이것도 알고 보면 아주 오래된 이야기에서 출발했어요. 옛날 사람들이 영혼처럼 변장하고 마을 공동체의 유대를 다지듯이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음식을 나누던 풍습이 있었거든요. 그게 시간이 지나면서 지금처럼 아이들이 사탕 바구니를 채우는 즐거운 놀이로 바뀐 거죠. 사탕 안 주면 장난칠 거야! 이 외침은요, 어찌 보면 고대의 그 두려움이 오늘날의 유쾌함으로 완벽하게 변신한 정말 멋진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현대로 와볼까요? 오늘날의 할로윈은 더 이상 어떤 특정 종교나 미신에만 얽매여 있지 않아요. 국경을 넘어서 전 세계 사람들이 창의력과 상상력을 마음껏 뽐내는 하나의 거대한 문화 현상이 되었습니다. 네, 현대의 할로윈은 확실히 두려움보다는 즐거움에 훨씬 더 가까워졌습니다. 여기 보시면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게 바로 창의적 표현이에요. 나만의 코스튬을 만들고 집을 꾸미는 거죠. 그 다음으로는 이웃과 함께 즐기는 공동체의 즐거움, 그리고 영화나 게임 같은 오싹한 엔터테인먼트가 뒤를 잇고 있고요. 이제 할로윈은 그야말로 우리 모두의 상상력이 폭발하는 축제가 된 겁니다. 그리고 할로윈 하면 딱 떠오르는 색깔, 주황색과 검은색. 여기에도 다 의미가 있습니다. 주황색은 뭐겠어요? 바로 풍요로운 가을의 수확을 상징하고요. 검은색은 모든 것이 잠드는 밤, 그리고 미스터리한 미지의 세계를 뜻합니다. 그러니까 삶과 죽음, 빛과 어둠, 이 극명한 대비가 바로 할로윈 특유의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핵심인 거죠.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고대인들이 상상하고 또 두려워했던 그 세상 사이의 장막 있잖아요. 그 베일이라는 개념이 이십일 세기의 기술을 만나면서 완전히 새로운 차원의 문을 열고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스마트폰 카메라를 딱 켜면 증강현실, 즉 에이알 기술로 만든 유령이 내 방 거실에 나타나고요. 브이알 헤드셋을 쓰면 정말 실감나는 유령의 집에 직접 들어간 것 같은 체험을 할 수 있죠. 심지어 인공지능 에이아이는 몇 초 만에 뚝딱 하고 소름 돋는 공포소설을 써주기도 하고 에스엔에스 필터 하나면 순식간에 으스스한 몬스터로 변신할 수도 있습니다. 옛날 사람들이 말하던 그 세상의 경계, 그 장막이 이제는 바로 우리 손안의 스크린 속에서 열리고 있는 셈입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이야기를 관통하는 할로윈의 진짜 본질은 대체 뭘까요? 왜 우리는 수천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도 여전히 이날에 이렇게나 매료되는 걸까요? 결국 할로윈이 가진 진짜 힘은 바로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날 죽음과 어두움이라는 걸 한번 정면으로 마주 보잖아요. 그러면서 역설적으로 아, 지금 내가 살아있는 이 순간이 정말 소중하구나, 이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거죠.
곧 다가올 추운 겨울 너머에 있을 따뜻한 봄의 재탄생을 기약하는 아주 오래된 우리 인류의 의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그게 켈트족이 피웠던 거대한 모닥불이든 지금 우리가 들여다보는 스마트폰 화면이든 본질은 똑같습니다. 우리는 할로윈이라는 날을 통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를 상상하고 삶과 죽음의 경계를 한번 탐험해보면서 우리 존재의 가장 깊은 곳에 있는 미스터리와 마주하는 시간을 갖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올해 낙엽이 바스락거리고 호박등이 은은하게 빛을 발할 때 여러분은 그 얇은 장막 너머에서 과연 무엇을 보게 될까요? 이 질문을 한번 마음에 품고 올해 헬로윈을 맞이해 보세요. 아마 매년 똑같이 반복되던 풍경이 올해는 조금 다르게 보일지도 모릅니다.